<laughs> 저희가 니들 와이라노. 괜찮아? 짜잔.
아침 풍경.
대박 사건.
와, 멋있어.
숙소 view가 진짜 미쳤어요. 아, 참 푹 잤다니 너무 좋다. 짜잔! 저희 오늘 이제 두 번째 날.
네, 떠나볼게요.
저희 좀 약간 시선 강탈이죠? <laughs> 저희가 니들 와이라노. 괜찮아? 괜찮아?
엉덩이 쿠션 덕분에.
<laughs> 내 엉덩이 쿠션 때문에. 초록이가 지금 방금 넘어질 뻔했는데 다행입니다. 저희 오늘 아침도 안 먹었는데 굉장한 도파민으로 지금 이겨내고 있어요. <laughs> 배에 올라가서 일단 컵라면 한 사발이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떠납니다. 짭짭.
트윈 룩으로 맞춰 입었는데 어떤가요? 여행 전부터 수영복 뭐 입을까 둘이서 몇 날 며칠 고민했거든요. 이렇게 버디랑 수영복을 맞춰 입는 것도 프리다이빙 여행의 또 다른 묘미인 것 같습니다.
정어리떼 어제 보고 또 봐도 너무 좋아요. 또 봐도 반가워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저희 옆에는 해저 호핑이 있어요. <laughs> 많이 들어보셨죠?
세부 바다에 가면 뭘 볼 수 있어요? 누가 묻는다면 저는 이 정어리떼를 가장 먼저 말할 거예요. 정말 몇 마리인지 셀 수도 없을 만큼 눈앞이 전부 정어리로 가득합니다. 그 아래로 살며시 몸을 숨겼다가 가운데를 향해 올라오는 순간 수천, 수만 마리의 정어리들이 순식간에 좌우로 흩어지며 길을 내줍니다. 마치 바다가 열리는 것처럼요. 숨죽이고 가만히 있으면 정말로 정어리떼와 함께 유영하는 느낌이 들어요. 보고 또 봐도 익숙해지지 않는 장관입니다.
We can't wait to celebrate, it's true. Because today's your day, we're so happy to say. We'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 Hooray, hooray, hooray. Today's your day.
와우.
Happy to say.
정어리떼 진짜 많았어요.
We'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 Hooray, hooray, hooray.
아우, 정말 만족스럽다 언니.
Love, it's your birthday. Love, love, love.
어떠셨어요?
어제보다 더 좋았어요.
어제보다 훨씬 더 정어리 많아가지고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다이빙 마치고 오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주스를 주세요. 주스가 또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뜯으면 이렇게 빨대가 나와버려.
사과 맛이 사과를 베어 만든 맛이야.
바닷물이 짜잖아요?
바다 맛.
단짠, 단짠.
단짠, 그렇지.
내 맘에 단짠, 단짠.
아, 단짠, 단짠이었어? 여기 이름이 뭐예요? 포인트 이름?
힐롱뚱안.
힐룽뚜안.
똥안.
힐룽뚱안?
예, 맞습니다.
아, 귀엽네. <laughs> 네, 전 또 옷을 갈아입었어요. 진짜 부지런하죠? 네. 2박 3일 짧아가지고 약간 부지런하게 옷 갈아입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여기 좋은 게 화장실이 있어요. 편하게 갈아입을 수 있어요. 그 초록이 이제 변신한 거 보여드릴게요. 초록이 변신! 짜잔! 이쁘다! 괜찮은데? 힐룽뚱안. 시작할게요. 벌써 너무 예쁜데?
If you want it, you can grab it with your
저기 8m쯤 아래에서 물고기 무리가 반짝이며 지나갑니다. Batfish예요. 세부 같은 열대바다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우아해서 물속 발레단이라는 별명이 붙었대요. 빛을 반사하며 유영하는 모습이 정말 신비롭고 아름다웠습니다. 수면 아래 바로 또 다른 거대한 물고기 떼가 보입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바로 그 유명한 자이언트 트레발리입니다. 육식성 대형 어종답게 강한 턱과 빠른 속도로 사냥한다고 해요. 그 묵직한 존재감이 눈 앞에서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대박이죠? 진짜 커요. 진짜 크다. 진짜 자이언트예요. 물고기 너무 귀여운데? 물고기 너무 귀여워요. 눈알이 땡그래요.
You can grab it with your hands. Nothing's out of reach. If you really want something, if you need it.
항상 finning 하다가도 주변을 잘 살피고 한 번쯤은 다시 해야 돼요. 주변에 배가 많을 때는 항상 살펴야 돼요. 다이빙을 하고 이제 올라올 때도 항상 주변에 보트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아니면은 꽉 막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Music is love, and love is music. Yeah. Sing the song, brother, sing the song. Sing the song, you could never be wrong. Yeah, yeah, yeah.
어라? 배 아래 그늘에 모여있는 이 친구들은 뭐죠? Black spot snapper입니다. 조용히 다가가서 살펴보니 그늘은 포식자로부터 몸을 숨기기 좋은 데다 작은 새우류와 플랑크톤도 많아서 이렇게 모여있는 거래요. 참 귀엽고 신기했습니다.
네, 이게 식초를 좀 주셨어요.
식초 잘 발랐으니까 과일 한번 먹어요. 마지막 diving 갑니다. 각오 한마디. 최선을 다하자. 네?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 너무 맑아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수심은 얕은데 건강한 산호들이 가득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형형색색의 산호들이 저마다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저 물속에서 견과류 한 마리 봤어요.
Your moments soon will come.
<laughs> 저예요.
All the stars around you, just to show you that you're loved.
저예요. 점심 먹을 거예요, 점심. 제주? 징어? 인가 봐. 우와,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행복해. 진짜 맛있어. 물배로 물려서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식초 바르니까 여기는 가라앉았어.
여기 하얀색 한 살짝 보이죠?
우와.
미쳤다!
식초 진짜 좋다.
초야, 고마워.
고마워. 방에서 또 가져야겠다, 먹을 거. 귀여워. 저희는 이제 다이빙은 이미 마쳤고 수영장으로 가는 길이에요. 진정한 물에 미친 사람들은 한시도 쉬지 않고 1분 1초 알차게.
네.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그냥 바로 입수할 수 있게 그냥 디폴트로 이렇게 다 바로 그냥 네네네, 일체로 이렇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그래서 수경이 지금 일체형이신 거잖아요. 그쵸? 추경님 아니세요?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봐. 이 발이 귀여워요.
통통하게.
하지마.
아이고 예뻐라.
너무 착하다. 네버 다이브. 수영장.
How does she know my innermost secrets? Measure of my heart, written in sequence. And the light from her spirit, it always shines.
자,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또 얼마나 많은 반찬이 나올지 너무 벌써 기대가 돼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갑시다.
저녁이 와서 하늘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지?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 너무 좋아.
벌써 떠나기 싫어요. 밥을 먹으러 가봅니다. 조심해.
너무 맛있어.
아, 떡볶이가 나왔어요. 나 전도 진짜 좋아하는데. 어머, 이건 뭐야? 쌈장에 직접 하신 거.
이거 봐요. 이거 건강까지.
오, 나 이거 완전 좋아하는데. 아, 우와, 오. 우와, 이건 뭐지? 막국수네요. 삼겹살. 아, 쟁반국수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지?
이거 알아요?
몰라, 이게 뭐야?
찰스가 맛있을 때 나오는 춤.
찰스 엔터가? 오. 뭐죠? <laughs> 삼겹살을 싸가지고 야무지게 해서 이거를 한번 입에 싹.
야무지다. 역시 야무진. Moisturizing.
아, 진짜 맛있어.
식사가 너무 즐겁습니다.
밖에 못 나가.
밖에 못 나가요.
응. 아, 이뻐, 이뻐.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요.
오늘 fun diving 했어, fun diving.
귀여워.
펀다이빙 어디 갔어요?
뭐, 뚱한, 뭐.
정어리 떼 보는 데랑
닐루 뚱한?
힐롱동안?
일로
닐루.
언제 또 가요?
너무 작아버려.
아, 같이 가고 싶. 혼자 가도 재밌긴 하지만 뭔가 이 말할 수 없는 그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아니 그 뭔가 말할 수 없는 약간 쓸쓸함이 좀 있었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아 진짜 그 둘이 노는 거 보고 아 끼고 싶다 하고 아 진짜 그 발리가.
그거는 조금 너무 <laughs> 힙해가지고 이건 거의 테디, 거의 테디.
어때요?
근데 이것도 멋있긴 멋있다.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아침 8시인데요. 8시 반에 장준 선수랑 드라이 트레이닝을 하기로 했어요. 너무 기대가 되는데 혹시 그 두건 쓰고 가실 건가요? <laughs> 이렇게 드라이 트레이닝 예정이세요?
아, 한번 시뮬레이션, 드라이 트레이닝. 아, 안녕하세요. 저 드라이 트레이닝 하러 왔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놀라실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예.
쌤, 일단은 한번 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나가서 저희 아침도 굶었어요. Bye! 이 공간이 진짜 예쁩니다. 초록초록하고 제가 진짜 딱 여기 오자마자 정말 놀랐던 공간인데 바로 로비입니다. 로비에 산소 chamber가 있어요. 이게 되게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이 로고도 좀 간지나잖아요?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그냥 진짜 호텔 라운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네버다이브에서 항상 이렇게 프리다이빙 대회를 여신대요. 그래서 얼마 전에 세부 네버다이브 컵이 열렸고 이 대회에 대한 영상은 그 다이브 수리님 유튜브 혹은 스임지 모닝 광모님의 쇼츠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상이 진짜 넓은데 여기서 바로 그 드라이 트레이닝이 이루어지고 이제 다이빙 나가기 전에 운동 간단하게 하는 곳이죠. 네.
자, 요걸 드세요, 손에.
아, 좋아요. 아, 같이 어떤 경기하는 그런 느낌으로. 쌤, 근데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저는 이항주 강사고요. 스쿠버 펀다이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와!
하나.
사실 세부 와서 계속 다이빙하고 영상 찍느라 여유가 없었거든요. 처음으로 이곳에서 힐링을 느꼈습니다. 장지훈 선수님을 따라 몸을 풀어주는데 근육도 마음도 이완되더라고요. 장지훈 선수님께 패킹도 배워봤어요. 한국 최초로 수심 100m를 다녀온 장지훈 선수. 한 톨의 숨이라도 더 담으려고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하셨을까요? 눈앞에서 보는데 정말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8413. 그래서 한 1.8리터 정도 지금 들어간 거죠.
다이빙할 때 전 패킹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배운 대로 살짝 해봤는데 진짜 어렵더라고요.
3362. 3362요.
3362.
네, 3362. 3360.
만족합니다.
어색하지만 패킹 채우고 재시도.
아, 예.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3596.
200 정도 더 들어가지고.
네.
<laughs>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200ml. 네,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방금 장지훈 선수님이랑 드라이 트레이닝 하면서 스트레칭도 쭉 하고 패킹도 해보고 그리고 mouthfill도 해보고 이랬는데 바람이 이렇게 솔솔 불면서 시원하면서 진짜 힐링이었습니다. 세부 2박 3일 일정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계속 저희 바쁘게 막 정신없이 돌아다녔는데 오늘에서야, 마지막 날에서야 비로소 어떤 힐링의 다이빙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희는 옷 갈아입고 수심 트레이닝 하러 갈게요. 전신 수트 입고 수심 트레이닝 가보겠습니다. 짜잔! 갈아입고 왔습니다. 제가 제 수트를 꽤 입어봤는데 이게 진짜 큰 건가 아니면 맞는 건가 싶을 정도로 너무 짠득하게 몸에 착 달라붙으면서 입을 때도 너무 편해요.
음, 그쵸.
이 동작 할 때도 되게 편할 것 같고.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둘, 셋.
네.
아,
아까 스트레칭 할 때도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이렇게 수심 트레이닝 하러 가겠습니다. 세부 바다에서의 수심 트레이닝은 어떨까요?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자, 세부 바다로 뛰어듭니다. 첫 바다의 느낌은 시원하다 였어요. 물 온도 29도, 딱 기분 좋게 선선합니다. 오늘 저 아래 20m 표시가 보일 정도로 시야가 좋습니다. 웜업부터 슬근슬근 내려가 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수심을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수트 처음 입어서 중성부력 체크도 해줬습니다. 저는 지금 neck weight 1.5kg에 허리 500g 쳤는데 좀 가벼워요. 그래가지고 중성부리 아마 15, 한 16 이 정도일 것 같아요.
진짜 이걸 저는 귀 아플까봐 pre-immersion 이렇게 엄청 세게 하거든요?
네.
근데 그냥 이렇게 지그시 해도 귀가 안 아프네요?
좀 이럴 때 있어요. 이게 equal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때가 좀 equal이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의심을 할 때.
고요한 바다, 눈을 감고 온몸에 힘을 빼는 데만 집중해 봅니다. 정말 온 세상에 저와 바다만 있는 느낌입니다.
오케이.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Max, 최대 기록 도전해 봅니다. 부유물이 많이 보이죠? 그래도 조류는 없어서 문제 없습니다. 근데 제 기량이 안 따라주더라고요. 40m까지 가보고 싶었는데 equalizing이 막혀서 early turn 했습니다. 다시 준비호흡하고 내려갑니다. 이번에도 early turn 실패. 귀 한쪽이 꽉 막히더라고요. 귀가 살짝 아팠습니다.
귀는 괜찮아요?
아파요.
아파요?
네.
무리하지 마시죠.
네.
근데 자꾸 욕심이 나더라고요. 아, 강사 과정 때 바다에서 40m 다녀왔었는데 오늘 40m는 찍고 싶은데.
아, 오케이.
네. 돼요?
안 돼요, 그냥. <laughs> equal이 안 돼요.
근데 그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죠.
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네. 와, 근데 프렌젤이 막히는 느낌이 뭔지를 알았어요, 이제. 희한한 경험이던데요?
그쵸. 지금 시간이 12시거든요?
오, 가야겠네.
비행기, 예.
가야 되겠네요.
아, 밥 먹고 씻고 바로 가셔야지 시간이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아쉽지만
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좋아요.
와빅 고생하셨습니다. 망치야, 다녀왔어. 비빔밥이랑 오늘 저희 마지막 최후의 반찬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로 그냥 못 가는 데가 없어요.
정말 한시의 쉴 틈도 없이 아주 알차게 놀다가 이제 공항으로 떠납니다. 긴급하게 지금 짐을 쓱 싸고 계세요. 네, 저희가 시간이 이게 다음에 더 제대로 2박 3일 놀러 오겠습니다. 네버다이브 안녕! 아, 저 수영장 또 돌아오고 싶네, 진짜로.
다음에 또 봐요.
또 봐요! 네버다이브!
Never die.
또 올게요!
Never die.
잘 놀러 갑니다. 360도 어라운드 하나!
아, 쌤! 절대 안 돼. 쌤! 갈게요, 쌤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